Spicy. 치즈케이크 팩토리인데 줄이. 아, 근데 view가 너무 잘 주셨어, 자리를. 너무 큰데?
Hey, hey, hey.
Morning. 저희는 오늘 마우이 마지막 날입니다. 이 렌트카로 반납해야 돼서 아침부터 주유를 하고 있어요. 엊그저께 그 험한 길을 갔다 와서 차가 엉망이라 세차까지 하고 주유까지 해볼 예정입니다. Join FR save? No.
Shift handle.
아, lift handle.
이거잖아요.
에? 이거라고? Lift handle to start fueling. 이거. 아, 들어가?
응.
아, 다행이다. 와, 우리 드디어 성공했어. 저희가 괌에서는 진짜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돈을 냈어요, 가서. 근데 이번에 한일 렌터카가 아니라, 와, 다 찼다. 성공, 성공. 이제 두 번째 난관. 차를 씻어야 돼요. 어제 간 데에서 이 차가 너무 커가지고 안 된다고 해서 여기를 알아봐 놨거든요. Pay store cashier for car wash. 먼저 돈 내래. Basic 단계 12달러로 결제를 했습니다. 아, 저기서 해주시나? 저기서 해주시는 건가?
아, 일부만 들어가기 전에.
아, 자동이야.
어.
나는 여기 세차 여기다 코드를 입력하고 우리가 물을 쏘는 건 줄. 저거 있어, 저거. Basic wash. 지금 여기도 차가 너무 크다고 바퀴 때문에 <laughs> 중간에 멈출 수 있대요. 하지만 우린 시도해보기로 했지. 오른쪽으로 좀 가래.
More forward, more forward and no steering. Don't hold the steering wheel, yeah? Do not hold.
아, 오케이.
Yes.
Just forward. Okay, now put in neutral.
Neutral.
Okay, neutral, no brake, and no steering.
Double Yes.
Okay.
엄청 깨끗해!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공항 가기 전에 공항 앞에 있는 제스트 슈림프 트럭이라고 가장 맛있는 새우 트럭집이 있다길래 먹으러 왔습니다. One hot and spicy and one shrimp bowl, please. 이게 spicy고 이게 shrimp bowl인데 하와이안 버터? 뭐 그런 걸로 해서 시켰어요.
밥 무슨 밥이야?
밥은 그냥 밥인 것 같은데?
그냥 밥.
모르겠어. 먹어봐.
Hey, 밥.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
이게 내 거, 이게 내 거.
두 개를 시킨 거야?
응.
와.
1인분이니까.
따라라라따.
이게 치킨? 이게 pork?
따라라라라라.
포크?
이거 순살이야.
이것도 순살이야.
약간 누가 봐도 one shot인데? 오늘은 이제 호놀룰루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호텔 체크인을 하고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서 스테이크를 먹을 거예요. 예약해놔가지고 5시쯤 스테이크를 먹고 오늘 일정은 끝. 맛있어?
안 맵지?
짜? 그래, 짜다고 하더라.
내 입맛이 아니다. 딴 데 맛있네? 와, 진짜 너무 느려요, 인터넷. 무슨 일이야. 여기서도 please wait야. 너무 느긋해. 느긋해. 다시 들어온 마우이 공항. 세상에 인스타로 보던 케이크팝이 여기 있다.
And what size did you want all your drink?
Four size? Yeah. 완전 묵직한 음료수 원했는데 진짜 냅다 간 것 같아. 마셔볼래?
이 만들고 있는
20분 정도 delay 됐습니다.
It does take gas too.
이거 다른 차야.
Regular.
저희는 이제 호텔로 향합니다. 저희가 지금 렌트카로 사용하고 있는 어플은 튜로고요. 약간 에어비앤비식으로 하는 차량 렌트 시스템인데 한국어 지원은 아직 안 돼서 영어로 하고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방금 호스트에게 차를 넘겨받고 지금 이제 쇼어라인 호텔로 향하는 길입니다.
도시야.
와, 호텔 봐. 아, 525 바로 여기네. 빠라빠람빰. 아주 그냥 심플한 호텔입니다. Welcome food. Potato chip 이랑 이렇게 있어요.
아까 비슷한데 여기 이름 그거잖아.
그래서 호텔이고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예약을 잡아놓은 식당이 없어서 전화해보니까 walk-in이 가능하다길래 그렇게 해서 가려고요. 여기 확실히 진짜 도시네요. 마우이 있다 보니까. 와, 진짜 무슨 일이야. 여기 진짜 도시야. 바로 옆에 애플마켓 있어. 치즈케이크 팩토리인데 줄이 이렇게 많아? 어떡해? 뛰어, 뛰어.
누구 봐도 뛰는 게 아빠야.
뛰어. 뛰어. 어디지, 자리가? 헉, 진짜. 우와. 우리 호놀룰루 와서 처음 봐, 해변. 아.
<laughs> 이거 해변 view야, 해변 view.
완전 식전빵.
뭐야 이거?
와, 근데 view가 너무 잘 주셨어, 자리를.
아, 소스.
저희는 지금 시저 샐러드, 그리고 shrimp 파스타, 그리고 이거 마히마히, 그리고 토마호크 스테이크 이렇게 시켰고요.
손가락 찌니까.
칵테일도 lava flow랑 이렇게 시켰습니다. 시저 샐러드.
샐러드 좀 거. 죽이야, 죽.
시그니처 칵테일.
맛있다.
새우젓 먹어.
아니, 안 느끼해.
천천히 오래오래 먹고 가게. 와, 아따, 이렇게 주는 건 처음 보네.
스테이크 너무 맛있다. Medium rare로 하기 잘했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rare.
간이 엄청 세.
<gasps> Rainbow 소르베.
와, 이거 술안주야, 술안주.
저건 이제 mushroom fried 시켰어요. 맛있어?
완전히 술안주.
어.
짠, 짠, 짠.
술안주.
비요.
에이? 그러면 안 된다고 했는데.
맛있어. 밥 다 먹고 해변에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면은 저기가 저희가 앉아있던 곳이에요. 아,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 어, 물 차가워.
이 정도가?
아니, 그냥 시원해. 미지근 시원?
아, 누가 살려줘. 나 바지가 다 젖어서.
지구마블 세계여행에서 봤던 가판대.
아, 빛이 위에서 오는 거야?
이렇게 저희 하와이의 4일째 호놀룰루의 첫 번째 밤 마무리됩니다. 이 엄청 거대한 트리와 함께. 아무튼 이렇게 첫날 밤을 마치고요. 내일 하와이 두 번째, 호놀룰루 두 번째 날에 봐요. 안녕. 오늘 아침에 먹을 식당입니다. 아이옵이라고 팬케이크 집이 있는데 괌에서 먹고 너무 맛있어서 오늘 다시 먹으려고 왔어요.
나 여기 뭘.
윌리 원카 대박. 이거 원카 메뉴 하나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시즌이잖아.
아, 원카를 안 봤는데?
이거 이제 없어져. 와, Egg Benedict. 와, 대박. 이걸 시켰는데 이게 나왔어요. 도라지 매즙. 이 음료가 이렇게.
트롤인가 그 애들 머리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어, 맞아, 맞아. 핑크색 트롤. 원카 purple 팬케이크랑 breakfast랑 같이 나온 팬케이크. 비건 오믈렛, 비건 화이트 오믈렛이랬어. 그래서 이래. 그리고 hash brown. 지금 셀카봉을 잃어버려서 각도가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보라색. 근데 맛있다.
되게 맛없어 보이는 색은 보라색인데 보라색 맛이 나진 않아.
부드러워. 맛있어.
그러니까 보라색에서 날 법한 맛.
다이아몬드 헤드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저 위에 전망대가 있거든요. 저기까지는 하이킹을 해야 돼서 하이킹은 못할 것 같고 여기서 관람합니다. <laughs> 리트리버다, 리트리버, 그지? 아, 귀여워. 다이아몬드 헤드 리뷰가 올라가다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낮에는 산행하지 마십시오. <laughs> 그러더라.
너는 뭐니? 왜 안 날아가고. 아! 갔다. 되게 물 차갑다. 헐.
번호표 붙여놨다고 번호표.
세상에. 얼굴이 엄청 마르네. 저희는 이제 솔트 앳 아워 카카아코라고 젊은 세대층한테 뭐 인기를 끌고 있댔나 모르겠어요. 사실 블로그 보고 정한 건데 요즘 뜨고 있는 장소라길래 쇼핑몰이라서 한번 가보려고요. 아니 막 큰 그런 건 없고 약간 좀 food나 카페? 이런 거랑 있는 것 같아. 되게 무슨 아울렛에 거기 같다. 아울렛에 약간 푸드거리?
아울렛 지나가지고.
바닐라 라떼 있네. 엄마 바닐라 라떼 해. Can I order? One iced vanilla latte. 나 아주 처음 보는 조합을 시켰어. 오, 와, 민트에 아이스야. 커피 시킬걸. 짠, 케이크 팝.
뭐 말랑말랑하네?
아니, 브라우니야, 브라우니. 엄마 엄청 좋아하겠다. 안에 들어가는 건 오늘 예약이 마감이 됐다고 해서 그냥 겉에만 보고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카메하메하 대왕 동상이라고 하네요. 사실 잘 몰랐는데 사람들이 막 사진 찍길래 가보는 중이에요. 아, 역사센터네. 여기 뭐야? 아, <laughs> 법정. 지안이가 치차론을 먹고 싶다고 해서 필리핀 레스토랑에 잠깐 들렸어요. 테이크아웃 전문점. 와, 엄청 크다.
이거 엄청 큰데?
<laughs> 일단 저 한번 열어봐봐.
엄마 잘하면 먹을 수 있겠는데 냄새가 안 나는데?
엄청 크더라. 그래서 제일 작은 걸로 달라 그랬는데 덩이를 주려고 하길래 잘라주라고 했어. 와, 이거 돈까스 아니야, 돈까스?
네, 너무 큰데?
잘라주라고 한 게 이거야.
응, 응, 응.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이야? 약간 설명이라도 좀 해줘봐.
돈까스.
돈까스.
아, 돈까스 아니고 수육 튀김 맛.
응. 수육튀김 맛. 이거 약간 마트에 소스 같은 거 하나 사서 찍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무지개!
무지개! 우와! 오늘 무지개.
뭔 소리를 하려고 하나 했더니 진짜 무지개네.
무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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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개.
오늘 저희가 저녁을 먹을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입니다. 여기가 하와이 제일 유명한 스테이크집이라고 저 알고 있거든요. 줄 무슨 일이야? 근데 여기 예약해도 줄 서야 하는 말이 있긴 했거든? 예약을 했는데 계속 기다리라고 하네요. 45분 예약인데 46분 딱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창가 쪽 좌석 받았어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여기 메뉴들에 한국어가 지원이 되네요. One steak fries. Okay. One fresh catch of the day. Okay. Steak for three. Wolfgang salad.
오늘은 좀 맛있지?
Onion bread가 너무 맛있네.
그냥 일반 바게트인데 그냥 버터에 너무 잘 어울리고 따뜻하게 나와서 맛있어.
이게 22,000원.
와, 근데 양이 많아.
근데 엄청 크다.
어.
그치?
양 이렇게 많이 주지 않아.
우와. 진짜 맛있는 뭐 있더라고?
진하고 그냥 흉내만 내는 게 아니고 진한 맛이에요. 진한 모히또 진짜.
오.
맞아?
짠. 대접이야, 대접. 어머, 얼굴만 해.
어. 색깔 너무 이쁘다.
진짜 많이 먹어본 맛. 그 여수 밤바다 칵테일 맛이야. 이게 울프강 샐러드인 것 같아. 돼지고기.
그지, 끈돼지고기 맞지?
아. 이게 뭘까요?
젤리 같은 거 같아. 특이하지? 이거 하얀 거 뭐지?
뭐지?
새우 아니야?
새우, 새우.
새우 아니야. 아, 새우야?
새우야.
새우야, 새우야.
아, seafood.
Wow.
아.
너무 큰데? 티본 스테이크지.
Steak fries for 10 people.
<laughs> 10 people. Wow, 크다. So big. Thank you.
Filet mignon is a tenderloin. 안심.
아, 안심.
안심. 안심.
<laughs> 등심 안심.
<laughs> 등심 안심.
<laughs>
고기 맛있어.
그래도 꽤 많이 익었는데?
아, 스테이크 맛있어.
너무 맛있다. 저는 medium rare로 시켰어요. 아, medium으로 시켰어요.
굉장히,
안심 너무 부드럽다.
맛있어. 진짜 안심 너무 맛있다.
안심 너무 부드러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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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ll right, 20 from who? Japan and Korea are supporting our show. Ay, ay, ay. Korea gave us 20. Make some noise. Hey. Oh. <laughs> Make some noise, everybody.